여러분들 혹시 성경 인물 중에 닮고 싶은 인물이 있으신가요? 우리 전순정 권사님 혹시 성경의 인물 중에 닮고 싶은 분 있으실까요? 다윗. 아, 이 부 예배 때도 다윗이 예, 많이 나오시고 또 요셉 또 나오시고 그랬어요. 예, 김정미 권사님은 누구 닮고 싶으세요? 많이 닮고 싶다면? 한나! 야, 또 믿음의 기도를 했던 한나의 부르짖죠. 예. 공통점이 있어요. 그들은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 사람들입니다. 어렵고 고난 가운데 좌절하지 않고 기도로, 말씀으로 이긴 자들이 바로 한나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또 오늘 말씀이 나오는 여호수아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제 인생의 승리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으로는 조금 승리를 못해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 운동선수가 메달을 못 따면 그냥 노메달리스트지만 그렇다고 해서 생활하는데 불편한 건 없어요. 경제적으로 내가 성공하지 못했어도 조금 내가 가난하게 살아서 좀 삶에 좀 불편한 면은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의 인생이 실패한 인생이 아닙니다. 인생의 성공의 기준을 물질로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의 실패자가 되어서 믿음을 잃어버리면 심각합니다. 왜요? 구원의 은혜를 놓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건 다 져도 믿음만큼은 이기는 믿음의 승리자 되셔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행복한 인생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승리자가 되면 여호수아와 같이, 다윗과 같이, 한나와 같이, 요셉과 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날마다 더 형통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가 인생의 승리자가 되는 몇 가지 비결을 우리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인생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전순정 권사님, 마음이 유리잔입니까? 아, 세라믹 초합금입니까? <laughs> 유리잔을 조심해요. 잘못하면 깨져요. 예, 예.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내 마음은 유리잔인가 아니면 스테인리스인가, 예, 세라믹 초합금 누가 해도 깨지지 않는 그런 마음인가? 사실 우리의 마음이 다 유리잔과 같은 마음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예, 조심해야 돼요. 예, 이게 상대방을 대할 때 도자기 대하듯이 해야지, 안 그러면은 깨집니다. 그래서 마음을 늘 지켜야 되는데, 특별히 우리 마음은 오늘 유리잔이 변하여 초합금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마음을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인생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 마음이 강해야 돼요. 예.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인생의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거지가 누구냐 하면 재물을 많이 쌓아놓고 쓰지 않는 부자예요. 재물을 많이 쌓아놨는데 쓰지를 않아. 왜냐하면 마음이 빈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을 강하게 한다라는 의미는 힘이 있다라는 뜻도 있고 또 동시에 부요하다는 뜻도 있어요. 부요하다. 우리의 마음이 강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부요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부자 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강한 마음 되셔서 믿음의 은혜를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강하면요, 좀 어렵고 힘들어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좌절하지 않습니다. 물질이 없어도 괜찮아요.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요? 나에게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강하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마음을 강하게 해야 되느냐? 주 안에서 마음을 강하게 해야 돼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여러분들의 마음이 오늘 주 안에서 초합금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셔서 인생의 승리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주 안에서 마음이 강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처방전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뭐냐면 내 마음이 이제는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해야 됩니다. 이전까지는 내가 세상 것으로 기쁘고 만족하려고 했어요. 근데 세상 것으로 기쁘고 만족하려고 하면요, 내 마음은 늘 유리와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주님의 은혜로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하게 되면요, 내 마음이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강하고 담대해지느냐면 다윗과 같이 강하고 담대해지는 거예요. 다윗이 얼마나 마음이 강하고 담대했냐면 골리앗을 보고도 깜짝하지 않는 거예요.
사울왕으로 비롯해서 모든 이스라엘 군대들이 벌벌벌 떠는 다 골리앗을 봤는데도 다윗은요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요? 나에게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제 내 마음이 주님의 은혜를 강하고 담대해져야 되는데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상 것을 좋아하고 세상 것으로 기뻐하려고 했던 내 마음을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근심 걱정도 내려놓고 내 인생의 본전은 예수 그리스도. 나는 주님만 있으면 산다. 여러분, 주님만 내가 갖고 있으면요 이 세상 잃어버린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우리가 주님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며 살아갈 때 어떠한 어려움이 와도요 그곳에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고요, 기뻐할 수 있고요, 이겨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가요 항상 승리한 것은 아니에요. 전쟁의 패배도 맛봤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늘 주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으로 기쁘고 만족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늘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 있어야 되고 내가 좋아하던 거 내려놓고 주님으로 기뻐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마음을 강하게 할 수 있는 처방전이 뭐냐면 복음전도입니다. 이건 아이러니한 건데 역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날마다 좋은 게 아니에요. 때로는요 이게 다운될 때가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 교회 오실 때 발걸음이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신나게 왔습니까? 아니면 천근 만근 발걸음 뛰는 게 왜 이렇게 힘드노? 네, 억지로 오셨습니까? 네. 이게요 교회가 올 때요 항상 가벼 발걸음이 가벼울 때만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때로는요 하, 이게 바로 오는 게 왜 이렇게 일주일은 빠르냐? 예. 한 주 한 주 너무 빨라. 교회 오는 거 너무 빠른 것 같기도 하고 교회 좀 안 갔으면 좋겠고 뭐 건수 없나 뭐 그런 거 생각하기도 하고. 왜냐 핑계는 대야 되니까. 예. 그래가지고서는 막 그럴 때가 있어요. 다운될 때가 있어요. 누구나 그렇습니다. 아니 그런 우스개 얘기가 있잖아요. 아침에 엄마가 아들을 깨우는 거예요. 야, 주일이다. 교회 가야지. 그랬더니 아, 나 오늘 교회 안 가. 왜 안 가? 아, 교회 가면 아무개 집사 아무개 권사들이 자꾸 괴롭혀서 못 가겠어. 나 교회 안 갈 거야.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어머니 하는 말이, 야, 네가 교회 목사인데 네가 안 가면 예배는 어떻게 드리냐. 예, 예. 우스개 얘기입니다. 예, 예, 예. 교회 가니까 밤낮 그냥 저기 하니까 교회 가기 싫다 이거 주일날. 예. 아니 목사도 교회 가기 싫을 때가 있는데, 그죠? 예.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전도해야 됩니다. 역설인 거예요.
복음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될 때 오히려 친한 친구들 만나서 전도하는 거예요. 에이, 전도하자. 가서 복음을 막 자랑을 하세요. 그리고 교회가 좀 안 그래도 교회 자랑을 막 하시는 거예요. 예. 목사님이 마음에 안 들어도 목사님 자랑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내 마음에 생명력이 살아납니다. 예. 그래가지고 힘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마음이 다운이 되고 지치고 피곤할 때 쉬는 게 아니라 더 전도의 열정을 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이 주신 새 생명의 은혜가 성령의 새 힘이 나를 붙잡아 주셔서 더 큰 위대한 인생으로 세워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복음 전도의 은혜가 있으셔서 날마다 인생의 승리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마음을 강하게 하기 위한 처방이 뭐냐면 간절한 기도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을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님께서 나를 강하게 하십니다. 간구라는 것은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늘 기도가 은혜가 넘쳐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면요, 뭘 느끼냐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낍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생깁니다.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면요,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소망을 갖게 하시고요, 힘을 얻게 하시고요, 승리의 원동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어렵고 힘들 때 늘 간절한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지키셔서 날마다 인생의 승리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인생의 승리자가 되는 비결은 뭐냐? 첫 번째는 뭐예요? 마음을 강하게 해야 돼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인생의 승리자가 되기 위해서는 주님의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됩니다. 우리 오늘 요절 말씀 읽은 말씀인데 같이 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잖아요. 여러분, 설교 말씀을 들을 때 가슴이 뜨겁습니까? 안 뜨겁습니까? 아, 뜨거우면은 제가 그래도 잘하고 있는 거고, 하나도 안 뜨거운데 그러면 제가, 제가 금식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예. 가슴이 뜨거워요. 말씀을 드리면 가슴에 뜨거움이 옵니다. 은혜를 받아요. 그러면 그 받은 은혜를 가지고 그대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감리교를 세우셨던 존 웨슬리 목사님은 아버지가 목사님이고 어머니는 청교도 장로님의 딸인 거예요. 독실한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근데요, 웨슬리 목사님은 믿음이 없었어요.
공부는 잘했어. 나중에 옥스퍼드 대학에서 교수까지 하셨는데 가르치는 거하고 믿음하고는 또 다릅니다. 늘 마음에는 공허함이 있는 거예요. 목사인데도 믿음이 없으니까 두려움 속에 있고 목회가 계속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올더스켓이라고 하는 조그만 사거리에 있는 모라비안 교도들, 모라비안 교도들은 뭐냐면 독일 경건주의자들이에요. 독일인들이 모이는 경건주의자들이 모이는 부흥에 참 가슴이 뜨거워짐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감리교 운동이 시작됐고 감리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여러분, 유럽을 보시면 유럽에 있는 모든 왕정은 다 무너졌습니다. 독일도 무너졌고 프랑스도 무너졌고 로마도 무너졌고 황제들이 다 무너졌어요. 오직 왕정이 무너지지 않은 나라는 영국입니다. 아직도 있잖아요. 그 원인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국에는 감리교 운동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웨슬리의 감리교 운동이 그 사회를 정화시킨 거예요. 빈부격차와 소외된 자들을 돌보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니까 영국은요, 혁명이 일어나지 않고 정화되는 은혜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기 다윗의 시편에서 뭐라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 그랬어요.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비게이션으로 삼았습니다. 내비게이션 아시나요? 내비게이션이 어떻습니까? 내비게이션 딱 하면 길을 막 인도해요. 자, 내비게이션 타고 어디를 목적지를 정하고 갔는데 내비게이션이 오른쪽 우회전하십시오 했어요. 근데 내가 그걸 아차 놓쳤어. 놓쳐서 직진을 했어. 그러면 내비게이션이 뭐라고 그래요? 이 바보같이 쪼다 같은 놈 그것도 못 따라가냐? 이 멍청아. 그래요? 아니에요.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여기서 우회전하십시오. 그래요. 그죠? 예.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말씀을 지켜야 한다지만 못 지킬 때도 있어요. 넘어질 때도 있어요. 실수할 때도 있어요. 그럴 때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말씀은 나의 내 인생의 내비게이션과 같습니다. 다시 경로를 잡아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날, 말씀대로 못 산다고 해서 너무 자책하셔서 아, 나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다. 이제 교회를 쉬어야겠다. 그런 마음 갖지 마시고 다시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우리의 인생이 승리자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늘 승리하셔서 인생의 승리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인생의 승리자가 되는 비결은 뭐냐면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는 믿음입니다. 같이 봅니다. 우로나 좌로나 아멘. 우리는요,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며느리가 참 착한 며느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시어머니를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보내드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박 오일 해외여행을 이제 딱 예약해서 보내드렸어요. 패키지를 보내드린 거죠. 형편이 어려우니까 그냥 시어머니만 보내드린 거예요. 사박 오일 여행을 쫙 하고 아마 동남아 정도 갔다, 갔다 왔겠죠. 사박 오일이니까. 갔다 와서 이제 만지, 이제 공항에서 모셔가지고 오는 길에 며느리를 이제 기대가 되잖아요. 얼마나 잘 다녀오셨을까. 그래서 어머니 구경 잘 하셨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아, 구경을 제대로 못했다 그러는 거예요. 아니 거기 가면 볼 것도 많은데 왜 구경을 제대로 못하셨어요? 그랬더니 야, 그 깃발만 보고 다니느라고 구경할지 못했다 그러는 거예요. 패키지 가면 깃발 따라오세요. 잊어버리면 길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야, 이거 신기하다. 이걸 갔다가 잊어버리면 그 많은 인파 속에서 어떻게 찾아요? 그러니까 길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깃발만 보고 다닌 거예요. 세상에 놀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볼 것도 많고 할 것도 많고 즐길 것도 많다가 그거 보고 가다가 주님의 십자가 잊어버리면 길을 잃어버리고 내 본향집에 못 들어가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마시고 주님의 말씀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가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난 다음 날, 다음 그날 밤에 저녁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저 가버나움으로 보내십니다. 배를 태우고. 그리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십니다. 그런 가운데 이 배를 타고 제자들이 가버나움을 지나가는 가는데 풍랑이 일어나는, 풍랑이 저녁에. 풍랑이 일어나니까 제자들이 무서워하고 깨가지고 두려워할 때에 보니까 저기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거예요. 풍랑 가운데 걸어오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보니까 주님이시거든요. 깜짝 놀라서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주님, 주님이시거든 저를 오라 하옵소서, 물 위를 걸어 오라 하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라 그러셨어요. 베드로가요, 그 말씀을 듣고 발을 내딛는데요, 물 위를 걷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 앞에 갑니다. 풍랑 가운데 물 위를 걸어갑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주변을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주변을 돌아보니까 뭐예요? 풍랑이죠. 풍랑을 바라보면서 베드로의 마음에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그 순간에 물에 쑥 빠져들어가요.
그 물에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탁 잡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믿음이 적은 자요 왜 의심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바라보면요 두렵지만 주님을 바라보면요 그 풍랑 위를 걸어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위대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내 인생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그리고 승리의 인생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분한테 한번 격려합시다. 우리 승, 인생의 승리자가 됩시다. 예, 예. 뿌이 뿌이. 예. 다 우리 승리, 승리입니다. 승리. 예, 우리 승리자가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여호수아와 같이 마음을 강하게 담대하게 하시고 말씀을 끝까지 지켜 행하시고 주님만 바라보심을 통하여서 인생의 승리자 되셔서 행복한 인생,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